어, 찌개 왜 이렇게 짜? 짜긴 뭐가 짜? 짜요, 어머니. 아버님이 그러시잖아요. 엄마, 이거 뭐예요? 감자인가? 고구마 호박. 어머니 안경 벗으니까 예쁘시네요. 그런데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예요. 고구마 왕 몰라? 호박맛 나는 노란 고구마잖아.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예요. 음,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아니, 요 옆집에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호박 고구마요. <laughs> 그래! 호박! 아니, 나는 호구마요? 호박 고구마. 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! 이제 됐어! 이 아줌마 밥상에서 왜 이래? 안경은 또 왜 썼어? <laughs>